자, 이제 이 영상에서는 <clears throat> 만들기랑 배우기랑 놀이 과목에 뭐뭐가 있는지 하나씩 체험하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입장하실 때마다 이 수첩을 맞게 이제 장착을 하셔야 되거든요. 만약에 수첩을 장착을 안 하고 있는 상태면은 요런 경고창이 뜹니다. 그래서 요거를 껴야 된다고. 그 여기 장착 버튼이 나오죠. 이 장착 버튼을 그냥 누르시면 돼요. 그러면 자동으로 장착이 되면서 이렇게 바로 입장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결정 누르고 들어가시면은 요 안에 수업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하나씩 들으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조합 수업. 수업을 누르고 시작을 누르면은 설명이 나오면서 이렇게 수업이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조합 수업은 재료를 가지고서 뭘 만들으라고 하네요. 세 번 성공하면 된다고 하죠. 그래서 조합 버튼은 이제 아이템 다 올리고 이제 이걸 합칠 때 누르는 버튼이고요. 닫기는 그냥 이거 올렸던 거 사라지게 하는 거. 네, 보기는 이제 재료가 옆에 이렇게 딱 보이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 조합 같은 경우는, 조합 수업 같은 경우는 그냥 두 개? 두 개 정도 똑같은 거 올리고 그냥 조합을 누르는 게 제일 무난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확률로 되는 것 같은데 운이 좋으면은 빨리 성공을 해서 통과가 될 거고요. 운이 안 좋으면은 계속 올려갖고 생 노가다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올리시면서 똑같은 종류로 해서 올리시는 게 아마 가장 편할 겁니다. 그래서 세 번을 통과하면 되는데, 어, 이거 실패하는 거 아닌가? <laughs> 세 번 통과해야 되는데, 아, 됐네요. 세 번을 통과하고 나면은 수업이 완료가 되고요. 실패를 하면은 이게 이제 수업 그 수료증을 못 받게 되거든요. 네, 이렇게 완료를 하고 나서 성공을 하면은 이런 수료증을 줍니다. 그래서 이런 수료증을 이렇게 계속 모아갖고 이거를 이제 계속 모아서 그 아까 맞는 개수만큼 모으신 다음에 그걸로 이제 자격증으로 바꾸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문제가 하나 한 번 하는데 수업 한 번에 한 일, 이 분 정도씩 아마 소요가 될 것 같은데, 근데 문제는 이제 바로바로 그 수업 끝나고 나서 다른 수업을 들으려면은 이런 식으로 쿨타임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제 한 과목 끝나면은 다음 위치로 이동을 해서 다른 수업을 먼저 듣고 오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순서대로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야피어 수업. 야피어 수업은 그냥 타자치기입니다. 타자치기. 이거 참고로 메모장에 복사하신 다음에 그 붙여넣기 하셔도 됩니다. 그 타자 치실 때는 그냥 처음에 앞에부터 이런 식으로 시작을 하시면 됩니다.
이 점까지 정확하게 찍어 주셔야 돼요. 저는 처음에 이거 띄어쓰기 앞에 맞춰야 되는 줄 알고 막 이런 식으로 했거든요. 여기 이렇게. 근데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앞에부터 그냥 이대로 치시면 됩니다. 저는 참고로 독수리 타법이라서 네, 타자가 그렇게 빠르지 않습니다. 그래도 최대한 천천히 하시면서 오타 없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한번 틀리면 이거 똑같은 글씨 또 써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냥 천천히 하면서 네, 잘 쓰시는 게 좋습니다. 이거 하다 보면은 생각 드는 게 정말로 이 수업, 아 뭐야, 이 속담들이 띄어쓰기가 이렇게 많았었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뭐야, 뭐가 틀렸지? 네, 이런 식으로 해서 타자치기 하시고, 여기서도 똑같이 수업이 끝나면은 쿨타임이 있기 때문에 바로 다음 지역으로, 이번에는 놀이 과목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보통은 만들기, 배우기, 놀이, 만들기, 배우기, 놀이 요 순서로 계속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래서 본인이 들어야 되는 수업 개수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는 게 중요합니다. 그다음에 사냥 수업. 사냥 수업은 그냥 얍토리가 나오는데 그 얍토리 뚝갑해서 잡으면 되거든요. 열다섯 마리만 잡으면 되네요. 근데 이 얍토리가 보면은 마비도 걸고 막 수면도 걸고 데미지도 주고 난리도 아니거든요. 그래서 하시면서 빠른 시간 안에 열다섯 마리 잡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얍토리는 나올 때 한꺼번에 쏟아져 나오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처음에 얍토리가 안 보이면은 굳이 무리해서 돌아다닐 필요가 없습니다. 나오고 나서 돌아다녀도 돼요. 이런 식으로. 마비 걸리면은 한참 멈추기 때문에, 근데 얍토리가 어떤 얍토리인지 정확한 내용을 모르니까 일단 때려봐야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마비 같은 거 걸리면서 하더라도 그렇게까지 시간이 모자라진 않을 거거든요. 대신 이제 본인이 이동 속도가 느리면은 조금 힘들 수 있습니다. 아, 저 옆에까지 있네요. 네, 이렇게 해서 잡으면은 탈출이 되고 수업증을 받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끝나면 다시 이제 또 만들기 과목 장착하시고 들어가고, 이번에는 회복제 수업 요걸로 들을게요.
생각보다 아마 영상 시간이 좀 길어질 것 같은데 요거 뭐 타임라인 제가 댓글로 달아서 따로 그 수업마다 나눠 놓겠습니다. 이거는 그냥 여기에 설명 나와 있는 재료를 그냥 다 때려 넣고서 조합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냥 여기서 시키는 대로. 대신에 요거 마지막에 선택할 때 잘 보셔야 돼요. 이거 반죽기 밑에 있는데 반죽기 설명 안 보인다고 해서 안 넣으면은 실패 뜨거든요. 그래서 요거 화살표 잘 누르셔갖고 조합 물품 다 넣고 나서 조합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구슬 하나, ip사귀, 맷돌, 사발 넣고 조합, 공이, 가루, 물약, 조합기, 반죽기. 요것도 밑에 화살표 보이시죠? 하얀 색깔. 요거 잘 보셔야 돼요. 그래서 조합. 요거는 그냥 시키면 대로, 아, 시키는 대로 하면 되기 때문에 되게 간단하거든요. 그래서 끝나면은 또 위로 이동하시고요. 그 다음에 장착하고, 두 번째는 감정표현 수업. 감정표현 수업은 이모티콘이 뭘 나타내는지 답을 맞추는 겁니다. 근데 저도 이거 게임에서 이모티콘 써본 적이 없어서 잘 모르는데 그냥 대충 눈대중으로 요 가운데에 나오는 걸 맞추면 되거든요. Hi겠죠. Hi 써 있으니까. 다음에 이거는 뭐 대가리 끄덕끄덕 거리는 거 보니까 인사하겠죠. 네, 맞았네요. 쏘리, 미안해겠죠. 이거는 네, 가위겠죠. 누가 봐도. 그 다음에 콩나물 대가리, 노래겠죠. 노래. 네, 이렇게 해서 다섯 번 하면은 요것도 클리어. 이런 거는 좀 빨리 끝나네요, 확실히. 이런 거 빨리 끝나는데, 근데 이렇게 해도 사 급 정도 자격증까지 따려면은 그 필요 개수가 한 삼천 개? 삼천 개가량 되는 것 같더라고요. 수업 전체 다 합쳐갖고. 그럼 그거 한 일, 이 분씩만 해도 어마어마한 시간이 걸리겠죠. 그래서 이 노가다는 게임 오래 하시면서 나는 좀 돈을 벌어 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뭐 약사 같은 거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다른 거 뭐 따고 싶은 게 있으시면은 그거 설명 확인해서 잘 따시기 바랍니다. 요 달리기는 그냥 왼쪽으로 달리시면 돼요. 어차피 장애물이 있는데 그냥 지그재그로 다니시면 되거든요. 가능하면은 맨 위쪽으로 다니시는 게 좋습니다. 맨 위에가 걸릴 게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끝에 도착하시면은 바로 클리어가 되죠. 그래서 맨 윗줄로 해서 좌, 아니, 지그재그로 해서 위아래로 약간씩 그렇게 해서 달리시면 됩니다. 다음에 다시 만들기 가서 빛의 조합.
이거는 네, 재료 중에 조합에 필요한 거를 골라서 재료로 뭔가를 만들으라고 하네요. 백진주 두 개에 펩 오만 원 이런 식인데, 그냥 이거 백진주 두 개라고 해서 위에다가 두 개 안 올려도 됩니다. 그냥 이거 돈이랑 재료 하나씩만 이렇게 올려놓고 조합 버튼 누르면 됩니다. 그러면은 바로 성공이죠. 캐츠아이랑 그냥 펩 올리고 바로 조합 누르면 됩니다. 개수는 알아서 있는 것처럼 해당이 되나 보더라고요. 그냥 대충대충 이렇게 누르시면은 네, 빠르게 클리어가 가능하죠. 그 다음에 도우미 수업. 도우미 수업은 엔피씨가 뭐 하는 앤지를 맞추는 건데 저한테는 좀 빡세더라고요. 저는 이 게임 한 지가 얼마 안 돼서 잘 모릅니다. 근데 몇몇 아는 애들이 있죠. 얘는 이제 그 퀘스트 주는 애죠. 퀘스트 주는 애. 그래서 음, 어? 아, 퀘스트 주는 애랑 똑같이 생긴 만년설원 봉인애는 문지기도 똑같이 생겼나 보네요. 아, 아니네. 레벨업을 안내해준다고? 퀘스트 의뢰해주는 애가 저건가? 아무튼 네, 틀렸네요. <laughs> 얘는 또 누구지? 요리사? 어, 요리사 맞았네요. 개꿀 맞췄다. <laughs> 얍토리 할아버지. 음, 굴찾기를 해주지 않을까요? 얍토리 섬 관련된 거일 것 같은데. 아, 맞았네요. 개꿀. <laughs> 너무 빡센데요? 어, 이거는 아, 우체국 아저씨 같네요. 우체국 아저씨. 오케이. 우체국 대여 아이템 관리. 개꿀. 이건 처음 보는 건데. 판매는 일단 확실히 아니고, 대원 모집도 아닐 거고, 청소 아니면 재료, 재료 조합 아닌 것 같다. 청소 같아요. 아, 청소 맞았다. 아싸, 개꿀. 아, 빗자루 들고 있구나. 아이, 씨댕. <laughs> 음, 이거는 모르겠는데요. 봉인했는데 문지기? 맞았다. 네, 대충 이렇게 찍으면서 해도 맞긴 하는데, 와, 엔피씨 뭔지를 모르니까 저한테는 어렵네요. 뉴비분들은 좀 고생 좀 하겠는데요. 얍카 오래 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저 같은 뉴비는 다 그냥 처음 보는 애들입니다. <laughs> 다음에는 이제 던전 통과 수업.
던전 통과는 정해진 길을 따라서 그냥 장애물을 피해서 가라고 하네요. 이건 약간 스타크래프트의 그 폭탄 피하기 같은 느낌으로 그냥 길 따라서 쭉 가시면 되거든요. 요런 함정들이 존재를 합니다. 이 함정이 꺼졌을 때 가야 되는데 뭐죠? 버그인가요? 네, 이렇게 순차적으로 진행되죠. 요거 이제 따라가면 됩니다. 근데 이동 속도가 너무 빠르면 이렇게 조지거든요. <laughs> 그래서 천천히 따라가시는 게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딱히 뭐가 없고, 세 번째는 이렇게 지지직거리다가 아마 이것도 똑같이 아까처럼 진행이 되던데 기다리면 바뀌겠죠? 아닌가? 이렇게 좀 버그가 있나요? 아, 됐다. 네, 요거 그냥 빠르게 따라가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세 번 통과를 하면은 바로 클리어가 됩니다. 그 다음에 또 만들기 과목. 제가 봤을 때는 만들기 과목이 제일 쉬운 것 같아요. 그냥 이거는 시키는 대로 하면 되거든요. 이번에는 폭탄 제조. 폭탄을 만들어 봅시다. 그냥 이것도 재료를 넣고 조합 버튼 누르면 되거든요. 폭탄 한 개랑 글러브 넣으면은 바로 조합이 됩니다. 그래서 그냥 재료 대충 넣고 조합 버튼만 빠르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런 데서 좀 시간 단축을 하셔야 이 만드는, 아니, 자격증을 따는데 시간을 단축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는 빨리빨리 진행을 하셔갖고 클리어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이거 하실 분들이 몇이나 될지 모르겠어요. 제가 봤더니 보통 사람들 한 일주일? 일주일 정도 시간 여유 잡고 이거 사 급 정도 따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 다음에 얍카드 수업. 이거는 내나 옛날에 많이 있었던 플래시 게임 같은 것처럼 똑같은 카드 찾기거든요. 그냥 대충 뒤집으면서 하셔도 되고, 빠르게 하시려면은 이거 뜨는 순간에 시작 누르고 뜨는 순간에 딱 스크린샷 버튼 누르시고 그림판 여신 다음에 이렇게 붙여넣기 해갖고 잽싸게 요거 보면서 하시면 되죠. 이렇게 이렇게 보면서 하시면은 완벽하게 백 점이거든요. 요거 요거 그 다음에 또 어딨지? 요거 요거 버섯. 거의 알파고 수준이죠.
네, 이렇게 메모장에 잽싸게 붙여넣기 해갖고 이거 그냥 보면서 하시면 됩니다. 설마 이런 걸로 패치하거나 그러진 않겠죠? <laughs> 음, 음. 아무튼 네. 그 다음에 놀이 과목. 놀이 과목 이번에 수업은 착지 수업. 요게 좀 저한테는 어려웠더라고요. 착지 수업인데 요거 왼쪽으로 가시면은 점프대가 있거든요. <clears throat> 그 점프대를 타이밍 맞게 딱 스프링 쓰시면 되거든요. 요 아이템. 딱 여기 점프대에서 닿는 순간에 점프 딱 누르시면은 왼쪽으로 이렇게 점프 날아가면서 이렇게 가는데 그 타이밍을 맞추셔갖고 직선으로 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냥 요 점프대 위에서 딱 아이템 쓰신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서는 뒤로 빠지셨다가 앞으로 가면서 점프대 누르시면 됩니다. 아니 점프대란다. 스프링. 아! 이거 왜 못 올라가죠? <laughs> 시댕. 아니 왜 저거 왜 못 올라갔죠? 딱 정확하게 가운데로만 가야 되나요? 망했네요. 아무튼 이따 다시 하겠습니다. <laughs> 아닌가? 그래. 다시 하겠습니다. 여기 밑에 내려갔다 올라가면은 아마 시간이 좀 걸려서 다시 수업을 들을 거거든요. 옛날에는 이게 쿨타임이 한 오 분인가 라고 했다는데 지금은 이게 쿨타임이 좀 짧아진 것 같더라고요. 패치를 했는지까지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아까 제가 밑에 이렇게 내려갔다 오니까 수업을 바로 들을 수 있더라고요. 지금은 또 안 되네요. <clears throat> 그러면은 만들기 수업? 이거는 그냥 기다렸다 하겠습니다. 네. 기다렸다 해야 되는데 아까처럼 저 밑에까지만 내려갔다 오겠습니다. 이게 진짜로 오 분 기다리면 곤란해지거든요. 아, 딴 데 들어갔다 나오면 되나? 오케이, 다른 데 들어갔다가 들어가면 어, 되네. 아싸. 이게 시간이 걸려서 되는 건지 아니면 딴 데 들어갔다 나와서 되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네, 오 분까지는 대기 시간이 아니라는 거. 그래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이씨, 이제 직선으로 가야겠다. 아니 아까 거기서 왜 못 올라갔죠? 분명 올라갈 각이었는데. 네, 아무튼 실패하면 쫓겨나니까는 실패 없이 완벽하게. 아! 네, 이동 마우스를 저 물 쪽으로 찍어야 되네요. 점프대 찍으면 안 되고. 오케이. 물 찍으면서 점프. 아씨, 이번엔 겨우 올라가네. 여기서 잘해야겠네요. 여기서. 여기서 물 찍으면서 점프. 어? 아니 이게 왜 약간 위로 올라가죠? 저는 저 방향으로 뛴 적이 없는데. 어이, 어이가 없네. <laughs> 아니 착지 수업 너무 그런데.
아, 아까 연습할 땐 잘했는데. 아니, 이런, 어차피 실패한 김에 이거 딴 데 들어갔다 나오는 거 한 번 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안 되네요. 그냥 시간이 얼추 지나면은 자동으로 되는 것 같네요. 아니, 이거 착지 수업 여기서 잘라버리기도 좀 이상한데. 좀 기다렸다가 그냥 착지 수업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실패하면은 그냥 착지 수업 건너뛰겠습니다. 아무튼 저런 식의 방법으로 해서 세 번을 뛰셔갖고 반대편에 도착을 하시면 되거든요. 저는 실패했으니까 여러분들은 잘 하셔갖고 성공하셔갖고 완료하시면 됩니다. 저 아까 연습할 때는 잘 했거든요. 여기 수업증이 있습니다. 여기 착지 수업. 아니, 왜 저걸 저렇게 되죠? 키보드로 해볼까요? 키보드로. 키보드로 앞으로 전진한 다음에 스페이스만 누르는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더 쉬울 수도 있겠죠? 가운데 딱 맞춰서 하니까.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운데 라인에 딱 맞춘 다음에 키보드로 전진하고 스페이스 점프. 어, 완벽하네요. 네, 넘어가서 안 되네요. 속도가 너무 빨라도 반대편으로 아예 넘어가 버리니까, 네, 여러분들은 거리 조절 잘 하셔갖고 아무튼 네, 세 번 뛰시면 됩니다. 맞나? 두 번인가 네, 세 번 뛰면 되거든요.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음, 음. 자, 그 다음에 무기강화 수업. 무기강화 수업도 그냥 올린 다음에 조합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대신에 이제 무기강화 수업은 세 개를 올려줘야 됩니다. 이거 뭐 이거 집어드는 거는 첫 번째 걸로 다 집어드셔도 되는데 꼭 알맞게 개수 맞춰서 개수 맞춰서 올리신 다음에 이거를 조합 버튼을 누르셔야 됩니다. 아까 제가 하나만 올리고 해봤는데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시키는 대로 기계처럼 대충 올리고 조합 누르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업을 받으면은 수료증 주고, 그 다음에 얍카드 다음에는 몬스터 수업. 이 몬스터 수업은요, 어느 쪽으로 가시던지 간에 공통 수업이라서 어디서든 들을 수 있거든요. 그래도 일단 있으니까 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몬스터 수업은 몬스터 모양이랑 상관없이요, 그 몬스터 계급 맞추기예요. 계급 맞추기. 그냥 우리가 그 흔히 말하는 육군에서 쓰는 그 계급 맞추시면 됩니다. 짝대기 꺾인 거 두 개, 요거는 중간이니까 중사.
그 다음에 별이 세 개. 별이 세 개면은 <clears throat> 준장인가요? 원사인가요? 모르겠는데 이건 중장이네요. <laughs> 짝대기 두 개, 중사. 이거 물방울 하나. 물방울 하나는 원수더라고요. 원수. 그 다음에 별 세 개. 아까 중장이었죠? 별이 네 개. 별이 네 개면 원사인가요? 대장? <laughs> 음, 음. 소장 두 개. 네, 아무튼 이런 식으로 맞추시면 됩니다. 참고로 저는 전경 출신이라서 네, 육군 계급도 한 번도 안 봤습니다. <laughs> 그 다음에 착지 수업 다음에는 상자 연구 수업. 이거는 그냥 이 미로 같은 곳에 여기 있는 상자 열 개만 까서 드시면 됩니다. 하얀색 부분은 그냥 돌아다닐 수 있는 거고요. 이 파란색 부분이 정확하게 막혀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속지 마시고 이렇게 대충 누르시면서 열 개 챙기시면 되거든요. 가능하면은 끝쪽으로는 안 가시는 게 좋습니다. 너무 끝에 쪽으로 가니까는 이게 길이 막혀 있더라고요, 대부분. 그래서 그냥 대충 요쯤에서 아, 네, 일곱 개, 여덟 개, 저건 막혀 있는 겁니다. 아홉 개, 열 개. 이렇게 하면 클리어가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대부분 다 끝났나요? 만들기 교실에 하나 더 있나? 네, 아까 말씀드렸죠. 무기 강화 다음에 몬스터 수업이라고 있는데, 요 몬스터 수업은 세 군데서 어디서든지 간에 들을 수 있는 공통 수업이라서 시작하면은 아까 위에서 들었던 거랑 똑같은 걸로 이게 나옵니다. 몬스터 종류는 상관없이 그냥 계급 맞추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계급. 다이아몬드 하나, 소위, 짝대기 위로 두 개, 중사, 짝대기 하나, 이병. 아, 또 틀릴까봐 무섭네. 아, 무궁화 두 개, 중령이죠.
무궁화 두 개, 중령 이런 식으로. 이것도 그냥 인터넷에 네, 그 육군 계급 해갖고 이렇게 찾아보시면은 다 나와 있을 겁니다. 그거 컨닝 하시면서 해도 될 것 같네요. 이렇게 해서 배우기랑 만들기는 끝났고 놀이 과목에 하나가 더 있는지만 봐볼게요. 아마 이게 마무리일 것 같았는데 상자 다음에 여기도 똑같이 몬스터 수업이라는 거 있죠. 이렇게 해서 모든 과목을 다 끝마치는 거를 보여드렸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제 노가다를 하셔갖고 요거를 잔뜩 모아서 그 잔뜩 모은 걸 기준으로 해갖고 이제 자격증을 바꾸시면 되는 거거든요. 이 자격증은 한번 받으시면은 이제 영원히 쓸 수 있는 건데, 문제는 이게 발급 받을 때까지의 노가다가 어마어마하다는 거를 알아두셔야 됩니다. 이거 사 급 눌러놓고 또 막 이거 어, 백이십칠 번밖에 안 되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 일, 이, 삼, 사 급을 다 합쳐서 이걸 모으셔야 돼요. 뭐 일 급을 받으신 다음에 이거를 나중에 등급을 계속 하나씩 올리셔도 되고, 아니면은 아예 안 받은 상태에서 이 수업들 개수 다 더해 보신 다음에 한꺼번에 모아서 바꾸셔도 됩니다. 뭐 그거는 본인 자유니까요. 근데 어차피 음, 사 급 이하는 거의 돈이 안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사 급부터, 사 급부터는 돼야 그 자격증으로 사람 구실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못해도 사 급, 더 많이 따시면 육 급까지 따셔야 되거든요. 뭐 아무튼 네, 요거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그런 식으로 해서 수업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씨, 마지막으로 좀 억울한데 착지 수업 한 번만 더 해보죠. 아, 아까 잘했는데. 착지 수업. 아까 분명 한 번에 성공을 했단 말이죠. 다시 가봅시다. 이번에는 점프를 좀 빨리 쓰겠습니다. 이게 속도가 빠르니까는 점프를 아예 애초에 좀 빨리 써서 다음 칸으로 안 넘어가게끔 그거를 조절을 하겠습니다. 여기 맞추고 키보드로 직진 누르고 여기서 점프. 오케이, 미리 점프. 아, 이거 뭐 <laughs> 점프가 아닌 중에도 밖으로 나가지는군요. 네, 잘 알았습니다. 네, 아무튼 네, 이거 자격증 따시는 분들은 왕립학교 <laughs> 열심히 하셔갖고 돈 많이 버시면 되겠네요. 노가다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 해서 네, 장사 같은 것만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무튼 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